네, 안녕하십니까. 투수 행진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부천시장기 십육 강전 풍산 파이터즈와 베텍 플레이어즈의 십육 강전 경기를 저 투수 행진의 피칭 영상으로 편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각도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네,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 하는데도 죽을 뻔했어요. 자, 지금 투수 행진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 피칭으로 지금, 어, 가지고 나왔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일주일 동안 사이드 피칭을 연습을 하고 풍산 파이터즈에 맞게 한번 던져보려고 연습을 하고 나왔습니다. 과연 사이드로 연습한 게 풍산 타자들에게 얼마나 먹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을 많이 하고 나온 행진 투수. 아, 실질적으로 연습은 뭐 사이드 피칭으로 한두 번밖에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원래 사이드 투수였어요. 네, 그런데 점점 점점 팔을 올린 케이스가 됩니다. 자, 초구. 아, 저 정도는 스트라이크를 잡아줘도 됐을 것 같은데 타자의 무릎을 지나갔거든요. 볼로 선언돼서 네, 가운데로 넣었습니다. 일 번 타자를 중견수 플라이로 무난하게 잡고 시작합니다. 네, 첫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번 타자입니다. 네, 초구는 웬만하면 스트라이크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많이 빠졌습니다. 아, 이 구째도 많이 빠졌네요. 좀 감을 잡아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사구. 아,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는 이제 투에 투입니다. 아, 타임을 불렀는데, 아, 지금 일 구장에서의 파울볼이 지금 이 구장의 외야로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금 흐름이 끊겼습니다. 아, 이 구 연속으로 스트라이크를 넣으면서 감을 잡았는데 흐름이 끊겼어요. 아, 이렇게 이 번 타자에게 볼넷을 주고 맙니다. 자, 삼 번 타자입니다. 네, 풍산 타자들은 뭐 한 명 한 명 다 거를 타자가 없습니다. 매 한 구 한 구 신중하게 던져야 됩니다. 아, 또 연속 두 개가 볼로 됐네요. 좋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는 거 파울 됐습니다. 자, 투 앤 원. 좋습니다. 아, 예, 이 땅 볼인데 불구하고 이게 코스가 좋게 나갔습니다. 네.
어, 야수들의 플레이, 이 화면상에 보이지 않는 플레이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아쉽게 코스가 좋지 않았습니다. 투수한테는. 자, 사 번 타자 상대하겠습니다. 또 초구를 볼로 시작합니다. 오늘 좀 제구가 안 되네요. 사 번 타자분의 스윙이, 아, 공을 끝까지 보지 않습니다. 아, 오늘 이 사 번 타자를 잘 피해가야 됩니다. 아, 원쓰리 조금 급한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아, 좋습니다. 슬라이더. 어우, 아, 백끝에, 아, 꼬다리 맞았어요. 꼬다리 맞아가지고, 아, 이렇게 원아웃을 잡고 일 점을 내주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웃카운트 하나와 점수를 바꿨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참 효율적인 피칭이죠. 좋습니다. 오 번 타자는 투수 행진과도 좀 친분이 있습니다. 오 번 타자는 안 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투수 행진도 네, 그렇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왼쪽으로 들어오는 슬라이더에 타자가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서 유격수 플라이 아웃으로 일 회 초를 마감했습니다. 네, 이 회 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회 초에는 저희가 일 점을 주고, 자, 일 회 말에는 베텍 플레이어즈가 오 점을 득점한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아, 아웃코스로 흘러나가는 이 커브성의 볼이 굉장히 좋네요. 어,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아, 아쉽습니다. 조금만 더 흘러나갔다라면 헛스윙 낫아웃 삼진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빗맞은 타구! 아, 투수 행진! 아, 투수 행진 선수 웬만하면 저런 거 잘 악송구 안 하거든요. 아, 이 악송구로 인해서, 아, 타자 주자가 이 루까지 왔습니다. 아, 이게 위기에 처했습니다. 칠 번 타자 이 루수 땅볼. 좋습니다. 아주 잘 잡았어요. 원아웃의 주자는 이제 삼 루 됐거든요. 아, 팔 번 타자 초구부터! 와, 이 변화구를 그대로 받아쳤습니다. 역시 좌타자라서 그런가 사이드에 볼이 잘 보이는가 봅니다. 아, 아주 노림수가 좋았어요. 아, 그대로 받아쳐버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 낮은 코스를 아까 초구에는 잡아주지 않았는데 이제 잡아주네요.
아, 우익수 밀어줬습니다. 아, 우익수가 잘 따라가 봤지만 이거 우실 에러로 기록되면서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됐어요. 네. 또다시 이렇게 한 점을 주고 주자는 다시 일 루로 들어, 아, 이게 뭡니까? 유영진 투수. 행진 투수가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역시 김범준 감독이자 포수분이 나오셔서 다독여 줍니다. 맞아도 돼. 괜찮아. 점수 줘도 돼. 뭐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네, 투수 행진. 자, 멘탈 부여잡고 다시 잘 던져야 됩니다. 네, 더그아웃에는 투수가 없습니다. 네. 이때 사이드 피칭으로 최고 구속이 한 백십일, 이, 삼까지 나왔던 것 같은데, 어, 구속보다는 요리조리 지금 무브먼트와 좀 꼬시는 볼로 풍산 타자들을 요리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나올 뻔했어요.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사이드로 던지는 공이 그렇게, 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이때 피칭 끝나고 나서 한번 행진 투수가 말을 했는데, 저 마지막 풀카운트에서 투심 그립을 잡고 몸쪽으로 던지는 의도는 없었지만 이 투심 그립으로 무브먼트를 줘가지고 내야 땅볼을 만들 생각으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정말 운이 좋게도 네, 유격수 앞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네, 병살 플레이가 이루어졌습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어냈죠. 네, 삼 회 초입니다. 삼 회 초 선두타자 네, 이 땅으로 잡아냈습니다. 아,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좀 노리려고 하는데 지금 잘 제구가 안 된 상황에서 가운데 들어오는 걸 또 유격수 쇼땅 플레이로 무난하게 아주 쉽게 삼 회 초는 가고 있습니다. 투아웃 잡았습니다. 자, 오 번 타자. 네. 저희 알파 브레이브스 소속의 어, 아는 동생입니다. 같이 야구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쓰리볼입니다. 이거 아는 사람이 나와서 그런가요? 아, 아쉽습니다. 이 스트레이트 볼넷은 조금 타격이 있습니다. 이거. 아, 무난하게 삼 땅 나왔습니다. 아, 아닙니다. 이 삼 땅 악송구, 아, 좀 벗어나는 송구로 인해서 이닝이 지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투아웃의 주자 일, 이 루가 됐습니다.
어, 어, 아, 이거 어디로 던져야 될지 몰랐나요? 아, 과감하게 그냥 삼 루로 던지면 어땠을까 싶었습니다. 좋습니다. 주자는 이제 일, 삼 루. 아, 커트. 아, 일 루 주자가 지금 도루를 시도했는데 커트로 인해서 다시 잡았어요. 아, 던져야죠. 뭐 합니까? 아, 투수 행진. 이게 무슨 판단입니까? 아, 이거 게임 끝나고 이제 복귀를 했을 때 이때 당시에는 점수를 한 점이라도 주지 않으려고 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일 점을 주더라도 그냥 아웃카운트를 잡아서 그냥 이닝을 종결했어야 됐습니다. 아, 행진 투수 이거는 bonehead 플레이입니다. 보십시오. 아, 이렇게 점수 이 점을 맞는 우중 이 루타를 맞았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그냥 점수 일 점을 주고 아웃카운트를 벌어서 이닝을 종결했었어야 되는데 그 순간에 그 판단이 이런 결과를. 자, 팔 번 타자, 아까 첫 번째 타석에서 저희 초구를 아주 강력하게 쳤던 타자입니다. 아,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올라옵니다. 쓰리볼이 되자 포수 올라와서 아, 고의사구로 그냥 내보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구 번 타자입니다. 구 번 타자가 이제 이 삼 이닝의 백미죠. 네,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아, 행진 투수 팔을 좀 올렸어요. 구 번 타자다 보니까 구속으로 조금 누르어야겠다는 생각에 팔을 올렸습니다. 네, 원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구 번 타자는 지금 대타로 나온 타자거든요. 자, 주자는 일, 이로 투아웃. 아, 맞았으면 넘어갔을 것 같은데 헛스윙입니다. 구속 한 백십까지 지금 끌어올렸습니다. 아, 이렇게 슬라이더로 바깥쪽 나가는 흘라이더로 네, 이렇게 이닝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아, 삼 이닝 사 실점 중인데, 아, 아쉽습니다. 어, 그 아까 그 순간의 판단이 이 점과 일 점을 좀 나누게 되는 그런 판단이었습니다. 자, 이제 사 회 초입니다. 사 회 초 일 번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사이드를 조금 버리고 다시 이제 팔을 좀 올려서 던지기 시작했어요. 아, 근데 이제 조금 제구가 지금 불안합니다. 네, 그래도 꾸역꾸역 스트라이크 존을 거의 다 던져주고 있어요. 아, 이거 높은 커브볼인데, 아, 타자가 아주 굉장히 잘 쳤습니다.
아, 첫 타자부터 이 루타를 맞았습니다. 자, 이 번 타자. 지금 풍산 파이터즈는 일 회 말에 오 점을 내고 어, 그 이후로는 점수를 내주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스코어는 오 대 사입니다. 오 대 사. 아주 쫄깃쫄깃한 상황이죠. 쓰리볼까지 갔다가 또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상황이 됐고요. 좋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아, 유격수가 잡아야 되는 볼을, 아, 갑자기 세컨이 나와서 지금 이거를 커트를 했어요. 이루수는 이거를 한 번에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그냥 숏에게 맡겼으면 어땠으나 싶습니다. 우리 세컨, 어, 이루수 태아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이쁜데 가끔 가다가 저를 많이 힘들게 합니다. 어, 태아야 잘하자. 아, 두 번 연속 견제! 아웃! 아, 풍산에서 지금 비디오 요청을 하고 있는데, 아, 비디오 판독 들어갔습니다. 과연 비판 결과 어떻게 나올까요? 아, 비디오 판독 결과 아웃입니다. 아, 굉장히 지금 이거는 투수한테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됐어요. 네. 원아웃을 잡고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아, 지금 이제 조금 긴장을 했는지 그래도 공이 찐득찐득하다고 하는데 뭐 자기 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아, 무브먼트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지금 직구 무브먼트가. 네, 공이 계속 찐득찐득합니다. 그래서 공을 채줘야 되는데 채지기 전에 이미 놔버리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아, 이 상황도 이제 조금 투수 앞 땅볼인데 좀 빨리 왔다고 하면 숏한테 이 루로 던져서 병살 플레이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공이 좀 생각보다 늦게 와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일 루만 잡는 걸로 했습니다. 네, 주자는 이제 이 루입니다. 네, 사 번 타자입니다. 사 번 타자. 걸리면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두 볼 원 스트라이크. 아, 헛스윙 정말 큽니다. 와우! 오, 저거 맞았으면은 제대로 맞았으면 넘어갔어요. 지금 실투입니다. 완전 실투예요. 아, 이거는 실투가 아니고 정확하게 뺀 볼입니다. 원래 이 공을 던지려고 했던 겁니다. 네, 실투한 공은 가운데로 완전히 몰렸던 공이죠. 아, 안 맞은 게 다행입니다. 자, 오늘의 경기 이제 오 회입니다. 오 회.
오 번 타자. 좋습니다. 투 스트라이크까지 잡았습니다. 볼카운트 너무 유리하죠. 아, 좋습니다. 볼 하나를 뺐습니다. 아, 볼 하나 빼는 것까지는 좋아요. 아, 두 개까지 뺐네요. 이제 결정구 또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아, 지금 너무, 아, 이렇게 스트레이트 볼넷, 투 스트라이크 잡아놓고 지금 이렇게 볼넷을 내주면 안 돼요. 안타를 맞더라도 승부를 봐야 됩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세컨 병살. 어이? 아, 이루수 선택이 좀 아쉽습니다. 아, 이거는 쇼사태 토스로 해가지고 사육삼 병살을 잡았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그러나 여기서 느린 영상으로 보니까 세이프 같긴 한데 이때 이제 풍산이 비디오 판독을 실패를 한번 앞에서 했기 때문에 비디오 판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심판의 각도에서 봤을 때는 아웃이라고 판정을 내릴 만도 했습니다. 아, 마지막 구 이날 최고 구속 백십육 킬로미터를 찍으면서 혼신의 구십구 투구를 하면서 오 이닝을 마쳤습니다. 아, 이렇게 오 회까지 풍산 파이터즈의 어, 막강한 타선을 잠재우면서 사 실점으로 잘 막아내면서 어, 저희가 오 회 말에 공격을 하다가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저희가 육 대 사로 게임을 잡고요. 오늘 기록은 오 이닝 사 실점 일 삼진 사 사구는 네 개, 피안타도 네 개, 투구수는 구십 개 던졌습니다. 자, 아, 이렇게 부천시장기 십육 강전 풍산 파이터즈와 베텍플레이어즈 경기를 저희 피칭 영상 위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의 총평은 뭐 매회 위기가 있었지만 네, 많이 운이 따라준 것 같습니다. 어, 야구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또 가끔가다가 이렇게 운도 따라줘야 되는 게임이 있어야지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경기 또 한번 잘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수 행진이었습니다.